시인 유시아 씨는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는 것처럼 이라고 하는 시집을 펴내었습니다. 그 책 안의 내용에 신과의 인터뷰라고 해서 어느 날 꿈속에 신과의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겠죠. 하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삶 속에서 가장 이상한 것이 무엇이고 가장 기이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인간을 보시고서 참 그 이상하다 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참 이상한 것은 사람들은 젊었을 때는, 어렸을 때는 자꾸 나이 든 것처럼 보이려고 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자꾸 젊어지려고 하는 것 보니 참 이상하다. 악착같이 사람이 돈을 벌기 위해서 살아가다가 병이 들고 보니 사람은 그렇게 버린 돈을 다 쓰는 것도 이상하다. 미래를 염려하느라 현재를 놓치며 살아가다가 그리고 미래도 현재도 다 잊어버리는 것을 보고 참 이상하다. 사람은 이 땅에 결코 죽지 않을 것처럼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는 모두가 죽을 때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죽는 것도 봐도 이상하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삶은 내 생존을 위해서, 삶 그 자체를 위해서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삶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가치가 있는 것이고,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그저 이 땅에 우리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에게 각자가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리고서 밑에 이렇게 또 글을 씁니다. 나는 늘 너의 곁에서 지켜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단순히 생존하는 데 있지 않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도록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벌써 한 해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네요. 2월 첫째 주 첫 2023년을 맞이하면서 가졌던 계획들이, 그 꿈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넘어져 버렸습니까? 좌절하고 있습니까? 포기하고 있습니까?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사람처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이 생명을 불태우며 달려갈 수 있을까요? 첫째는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여러분, 목표가 뭡니까? 여러분, 요즘은 마라톤 동호회가 있어요. 마라톤을 하는 사람이 목표가 다 다릅니다. 동호회로 모인 사람들은 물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왜 마라톤 동호회에 가입을 했습니까? 건강을 위해서요. 아이고, 사람들 좀 사귀기 위해서요. 그래, 요즘 건강이 최고지 않습니까? 이들의 목표는 건강입니다. 그러나 마라토너 선수들에게 물어보면 목적이 다릅니다. 왜 마라톤을 시작했어요? 그냥 하다가 보니. 그런데 목표는 뭡니까? 1등을 해야지요. 기록을 세워야지요. 같은 마라톤을 하면서 목표가 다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선수라면 목표는 기록을 깨고 기록을 세우고, 오늘 본문의 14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사도 바울의 목표는 오로지 예수님을 쫓아가는 목표가 분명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쫓아간다. 여러분, 쫓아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마치 사냥개가 먹잇감을 보자말자 그것을 향하여 전신 질주하여 그것을 물기 위해서 전력 질주하는 것이 쫓아간다는 표현입니다. 이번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덕분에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여행을 가는 중에 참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런데 이 중간 독일 공항에서 환승을 해야 했기 때문에 갑자기 이 가이드가 뜬금없이 오랜만에 봤던 깃발을 딱 세웠습니다. 한 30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깃발만 쫓아가는데 왜 쫓아갑니까, 여러분? 그 독일 공항에 볼 것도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신비롭겠습니까? 그러나 옆을 보지 않아요. 오로지 그 깃발만 바라보고 사람들은 종종걸음을 치면서 혹이라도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 왜 그렇습니까? 길을 잃어버릴까 봐, 미아될까 봐, 갈 바를 잃어버릴까 봐. 아무리 주변에 좋은 곳이 있어도 깃발을 바라보며 쫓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웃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주님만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말을 하면서도 우리는 얼마나 익숙해졌는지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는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뜻이라면 말을 하면서 목표와 목적을 잃어버리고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세상을 기웃거리고 세상 속에 속하여 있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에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포기해야 된단 말이냐, 이와 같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표대는 무엇입니까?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2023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목표를 지금도 사냥개가 먹잇감을 향하여 쫓아가듯이 쫓아가고 있습니까? 넘어졌다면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것처럼 다시금 사도 바울처럼 일어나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표대에 대해서는 이 성경에 봤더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사무엘이 애굽의 핍박을 받던 이스라엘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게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사람을 미스바에 다 불러 모아서 사람을 이렇게 택하게 되어지는데 그 사람들을 가만히 봤더니 하나님께서 택했던 사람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그 사람이 지금 여기 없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어요. 물었더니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 진보다리 사이를 봐라. 그 사람 하나 숨어 있다 라고 해서 가봤더니 거기에 한 사람이 숨어 있는데 사울이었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움이 많았던지, 정말로 사람 앞에 나서는 것도 그렇게 담대하지 못했던 그 사울왕, 그렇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그렇게 부름을 받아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얼마나 우스웠던지 오늘 성경에 사무엘상 10장 27절에 봤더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면 좀 똑똑하고 멋있고 당당해야 되는데 봤더니 사람이 안 보여서 찾아봤더니 짐짝이 숨어가 있는 모습을 보고 얼굴이 빨개 있는 모습을 보고서 좀 쭈빗쭈빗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불량배가 아이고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그런데 성경은 뒤에 이렇게 정확하게 썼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 아니?
그는 잠잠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이고 잠잠하게 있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를 선택했을까요? 어쩌면 사울은 우리는 대단한 사람처럼 보여졌지만 우리보다도 때로는 부끄러움을 더 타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 저런 말 하면 그 소리 들으면 기분이 나빠서 한마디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사울 왕은 왕으로 택함을 받았지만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잠잠하였다. 그런데 이 사울이 통치하는 가운데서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서 풍전등화와도 같은 그 나라의 앞에서 모든 군인들은 숨도 죽이고 고개도 들지 못한 그 상황 속에 어린 소녀 다윗이 일어나 그 골리앗을 쳐부숨으로써 다시금 이스라엘의 새로운 분위기를 반전시켰을 때 사울 왕은 왕이 되어서 자기가 그 모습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나를 동역자로 주셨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그때부터 이 사울 왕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서 그 마음에 그렇게 겸손했던 사울 왕이 그만 시기와 분개심과 질투심이 싹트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택했던 한 나라를 고난과 핍박에서 구원해 낼 만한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을까요? 그의 일생을 보면 평생도록 정말로 자기의 동역자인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일생을 그렇게 그를 쫓아다녔다가 나중에는 느보산에서 자기의 두 아들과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살함으로 한자리에 죽는 그와 같은 마지막에 끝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찌 사울 같은 사람이 사울에만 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너는 목사다, 너는 장로다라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시고 중직자로 부름을 받고 성도로서 구별해 주셨지만 우리는 우리의 그 모든 소명을 잃어버리고 주변에 있는 동역해야 할 사람들, 그게 마음이 빼앗겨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그와 같은 꼴을 본다면은 우리는 비참한 사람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목표가 뭡니까? 여러분 꿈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까? 왜 세워주셨습니까? 목표가 분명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은 인생은 어떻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 그는 사로잡혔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봤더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울처럼 땅에 있는 것만 봤다면 이 사도 바울도 바울이 되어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가지고 자기가 했던 그 자랑할 만한 모든 것들을 분토처럼 여기고, 그리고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복음을 위하여 불러주셨다, 이 목표와 이 사명, 이것에 사로잡혀서 그는 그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어린 시절 여러분, 때로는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때로는 배구라든지, 때로는 축구라든지 족구라든지 피구를 해봤을 것입니다. 그럴 때 나뭇가지나 돌 하나를 이렇게 옆에 있는 것을 주워서 땅에다가 선을 긋습니다. 땅의 끝을 보고 한참 긋다 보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끄었던 것이 구불구불구불하여서 왜 내가 이렇게 그었을까? 그러나 어떻게 그으면 곧은 선을 그을 수 있습니까? 한 사람이 멀리 서고 그 사람만 바라보고 또 그 사람만 바라보고 선을 긋게 되어지면 그 선이 굽은 선이 아니라 곧은 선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주님만을 바라봐야만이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은 것에 처음 가졌던 그 소명, 그 사명, 그 은혜에 우리는 감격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목표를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도 1월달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2월 첫 주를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그 목표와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소명과 여러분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주님을 바라보며 목표를 새롭게 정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이와 같이 분명한 목표와 목적과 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집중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목표가 있어도 집중하지 않고 주변의 것에 마음이 뺏기면은 우리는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집열판을 만들어 햇빛을 집중하여 물을 끓일 수 있어 에너지를 발생하는 것처럼 무엇이든지 집중하고 하나가 되고 한 곳에만 모든 뜻을 두게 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왜 집중하지 못합니까? 사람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것은 미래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미래는 하나님께서 지난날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오늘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었던 것처럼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오늘 삶의 현재의 삶도 당당하지 못하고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집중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설픈 목수 연장나무라는 듯이 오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통하여 내가 주어진 현실 속에서 당당하게 최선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염려와 걱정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피조물로 삶을 살아야 할 텐데 너무나도 복잡하고 어렵게 살고 있기 때문에 집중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왜 집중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내 자신이 집중하지 못하니 다른 사람도 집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집중할 수 있는 스스로의 변화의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도 집중시킬 수가 있고 우리 공동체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주 안에서 한 소리를 내고 한 뜻을 품고 한 미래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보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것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목표를 향해 집중하는 데 방해하는 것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가 우리 신앙생활에 수도 없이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 줄 모릅니다. 그러나 거기에 맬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신 소명에 단순하고 집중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삶을 시작하셨을 때 많은 방해를 받으셨죠. 여러분이 잘 아는 예수님이 받으셨던 세 가지, 예수님만 받겠습니까? 정말로 그 돌이 떡이 되게 하고 그리고서 높은 곳에 뛰어내리라고 이와 같이 사단은 유혹을 했죠. 그러면 사람들이 얼마나 환호해 주겠습니까? 나에게 절하면 내 모든 것을 주겠노라고, 그의 권력과 명예와 그의 모든 물질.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말씀으로 다 이기셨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아름다움일까요? 집중하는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집중하는 사람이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무더운 더운 여름 날씨 속에서 그 땅을 파고 땀을 허리를 펴면서 땀을 닦는 그 사람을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좋은 것을 먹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지 않는 사람은 아름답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행을 가게 되면 사람들은 여러분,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무엇을 보게 될까요? 함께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무엇을 옷을 입었나, 어떤 종류의 캐리어를 끌고 다니느냐, 다음날은 어떤 옷을 입고 오느냐. 여러분, 여행 삶 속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여행길을 삶 속에서 깨달음이 있고 또 보고 또 느끼고 또 행복을 누리고 즐기고 얼마나 힘을 얻고 충족을 하고, 그런데도 때로는 마음이 안 맞으면 첫 만남 사람들끼리도 다투게 되어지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변화 속에서도 오로지 주님께 뿐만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 소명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끝까지 전진해야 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집중한 후에는 쉼없는 전진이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요? 인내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라톤의 경우도 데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마라톤을 달리다 보면 어떤 순간에 가면은 정말로 죽을 것만 같은 고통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 순간만 느끼게 되어지면은 힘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처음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얼마나 즐겁고 기쁜지 모릅니다. 내가 그래도 마라토너가 되었다. 내가 이와 같이 인생의 걸음을 뛰게 되었다. 그런데 누구에게든지 데드 포인트가 찾아옵니다. 그것을 견디는 자에게는 이와 같이 더 이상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구든지 인내하라고 말하지만 인내할 수 있는 자가 몇 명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인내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끝까지 전진할 수 있을까요? 문제는 저나 여러분이 그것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새해에는 목표를 정해놓고 있지만은 한 달이 지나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내가 올해는 다이어트를 하겠다. 올해는 영어 공부를 하겠다. 올해는 내가 때로는 어떤 자격증을 따겠다. 올해는 내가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겠다. 그런 목표와 그런 결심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것 한번 시도하기 위해서 뭐 밥을 굶기도 하고 처음에는 그리고 운동을 하지만 오히려 역효과만 나타나지 않습니까? 밥을 굶은 덕분에 잠시 잠깐은 감량은 성공할지 모르지만 요요 현상 때문에 더 몸이 불어난다든지 더 몸이 피곤을 더 많이 느낀다든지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목표를 정해놓고 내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노라, 내가 이것을 얻겠노라 하다 보면은 끝까지 이것을 전진하며 완주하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완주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작은 것부터 실천하십시오. 순식간에 열매를 얻겠다는 마음가짐보다 꾸준히 물을 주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가령 내가 체중을 감량하겠다고 하면은 내가 몇 킬로라 감량의 목표를 정하지 말고, 내가 평소에는 밥 한 그릇 반을 먹었으면 내가 이제 한 그릇만 먹겠다. 내가 한 그릇만 먹은 사람은 한 숟갈은 떠놓고 내가 먹겠다. 나름대로 사소하지만 작은 것부터 그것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은 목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의학 자격증을 따겠다고 하는 것도 내가 단수면은 안 되겠지만은 언제까지는 하루에 한 단어 하나씩은 확실하게 외우겠다. 무조건 한 단어를 외우고서 그렇게 하게 되어질 때 영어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간표를 여러분 바꿔야 됩니다. 목표만 정하지 말고 지나온 삶의 시간표를 바꿔야만이 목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존의 것을 버리지 못한 채 내가 때로는 감량하겠다, 내가 책을 몇 권 읽겠다. 여러분, 지난날의 것을 버리지 않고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25시간, 6시간 절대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가졌던 것을 버릴 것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철저하게 버렸다고 했습니다. 자기 것을 버려야만이 새 것을 채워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은 계획은 잘 잡지만 정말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실천하는 과정 속에 과거 것을 버리지 아니하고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과 여유가 없으니 그것이 끝까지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을 위해 뛰고 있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뛰고 목표가 잘못되면 오히려 실망과 허무에 빠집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 목표를 정하시고 집중하시고 끝까지 어떻게 하면 뛰어갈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귀하고 아름다운 상급을 주실 줄로 믿는 이 목표, 다시 한 번 더 가까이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위에 계신 주님을 날마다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중하기 위하여 우리는 단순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뛰기 위하여 내가 버릴 것은 무엇인가, 포기할 것은 무엇인가, 내가 과거의 것을 가지고 못된 버릇 가지고서 어떻게 사람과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내가 그런 삶을 살았다면 그 모든 것을 여러분 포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만한 공간과 여유를 여러분 먼저 확보할 때에 새로운 목표가 세워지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최후의 성역기까지, 주님의 면류관을 쓰기까지 중단 없는 전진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